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여러분, 이 한국인이 쌀밥이나 김치보다 또 커피를 더 자주 먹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은 말 그대로 밥보다 커피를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커피 중에서 원래 예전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마셔왔고 특히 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이 믹스커피. 사실 설탕이나 프림 등으로 인해 비만이나 대사증후군에 이 아메리카노보다 좋지 않다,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건 거의 건강 상식으로 통하고 있죠. 그런데 2018년 발표된 우리나라 연구에 우리의 상식을 깰 결과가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많은 전문가들이 이 믹스커피를 줄여야 한다, 웬만하면 먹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요, 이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도 카페인이지만 당과 creamer, 일명 이 프림 때문입니다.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creamer의 지방 성분과 설탕으로 인한 단순당 섭취가 이 대사증후군 위험인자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기 때문이죠. 먼저 믹스커피의 당은요, 이 제품에 따라 이 함량은 다르지만 한 포에 약 5에서 6g 정도, 많이 들어있으면 9g 정도 들어있습니다. 물론 이 한 포만 놓고 보면 당이 적게 들어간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요, 한 잔만 마셔도 이 WHO에서 정한 하루 권장량 50g에 약 10% 정도를 섭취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미국 심장협회는 WHO보다 훨씬 적은 약 25에서 37.5g 정도의 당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요주인물로 꼽히는 게 이 creamer, 즉 프림이었습니다. 프림은 이 우유의 대체제로 개발된 것으로서요, 식물성 유지인 코코넛유나 팜유 등을 이용해서 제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코코넛 오일에는요, 라우르산이라는 중쇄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라우르산은 모유에도 들어있고 항균이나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게 또 많이 먹게 되면요, 콜레스테롤을 또 올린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특히 씻고 바로 먹게 되는 커피 믹스는 채 아무리 빠르게 에너지로 소비되는 이 중쇄지방산이 들어있다 해도 당 섭취가 많은 상태에서 체내 에너지로 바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지방으로 차곡차곡 쌓일 수 있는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무심코 믹스커피를 하루 두세 잔씩 마시게 되면 아메리카노보다 건강에 좋지 않다고 걱정하는 거죠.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 연구 결과에서 이 믹스커피와 대사증후군이 크게 상관이 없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구독, 좋아요.
자, 이 연구에서는요, 2013년부터 16년까지 4년간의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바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커피를 마시지 않은 그룹과 블랙커피를 마시는 그룹, 믹스커피를 마시는 그룹의 이 삶의 질 수준은 어떠한지, 또 대사증후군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연구했다고 합니다. 연구 대상자에서는 이 당뇨병이나 비만, 고혈압 같은 질병이 있는 자나 약물 복용자, 또 대사적 지표가 나쁜 사람들은 제외시켜서 평범하고 건강한 남녀를 대상으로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실험 대상자를 나눠보니까요, 이 대상자 분류에 몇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먼저 믹스커피 그룹은 블랙커피 그룹이나 커피를 마시지 않는 그룹보다 일단 나이가 조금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믹스커피 그룹이 미혼 비율이 가장 높았고요. 세 번째, 이 블랙커피 그룹에서 가계소득이 높고 대졸 이상의 비율이 높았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믹스커피를 마시는 남자들이 가장 담배를 많이 피더라 라는 이런 재밌는 데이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다른 무엇보다요, 각 그룹 간의 총 당류 섭취량이 먼저 눈에 띄었습니다. 하루 총 에너지의 20% 이상을 당으로 섭취하는 비율을 보면요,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들이나 블랙커피나 믹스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나 전부 큰 차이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당을 줄여보겠다고 믹스커피 대신에 블랙커피를 먹어도 이미 다른 많은 식습관을 통해 총 당류는 초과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걸까요? 블랙커피를 마신 사람들이나 믹스커피를 마신 사람들이나 복부 비만, 고혈압, 고혈당, 고중성지방, 낮은 HDL 콜레스테롤 간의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다는 결과를 도출합니다. 대신 이 삶의 질 저하에 있어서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이 자기 능력 관리나 삶의 질 관리가 더 나았고, 통증이나 불안, 우울에 있어서도 커피 믹스를 먹은 사람보다는 덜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연구 결론에서도 이 커피 섭취가 이 삶의 질 저하에는 연관성이 있지만 대사증후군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믹스커피를 막 마셔도 괜찮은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차피 드시는 커피 하루 한 잔에서 두 잔은 블랙커피든 믹스커피든 그 종류로 고민하진 마시라는 겁니다. 이번 국내 연구에서 볼 수 있듯이 믹스커피 대신 블랙커피를 마신다고 해서 안 생길 대사증후군이 생긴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이겠죠. 중요한 것은 커피의 종류와 상관없이 이미 당류를 너무 많이 섭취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 초과된 당류의 섭취가 대사증후군의 위험에 더 큰 영향을 끼친다는 거겠죠. 사실 이 커피 섭취와 대사증후군 사이의 관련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연구마다 결과가 일관적이지가 않았습니다. 커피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이 대사증후군에 대한 위험이 낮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는가 하면, 일부 연구에서는 커피 섭취가 대사증후군과 관련성이 없거나 오히려 대사증후군 위험이 높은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최근 커피와 대사증후군 간의 관련성에 대한 메타 분석 결과를 보면요, 미국이나 유럽 연구에서는 커피 섭취가 대사증후군 위험을 16% 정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난 반면에 아시아에서 실시된 연구를 분석한 결과에서는 유의한 관련성이 나타나지 않은 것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연구 결과에 있어 일관성이 없는 양상을 보이는 것은 분명 대사증후군은 커피를 떠나 각 나라의 식문화와 연관성이 매우 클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설탕과 프름이 아예 영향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블랙이나 믹스냐를 고민하는 것보다 원하시는 것을 즐기시고 오늘 아침, 점심, 저녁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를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는 게 대사증후군 예방에 더 큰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연구 결과는 질환이 없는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비만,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 같은 대사증후군이 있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오늘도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까지 잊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